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치앙마이는 음, 본격적인 이제 우기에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삼 일 동안 비가 진짜 쉬지를 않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지금 나가지를 못하고 있는데, 음, 지난번에 이제 밤에 이렇게 비 오는 날 오토바이 타고 오는데 좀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이제 비가 더 많이 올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택시를 좀 이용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오랜만에 그 택시 어플들을 다운받고 검색해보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 하는 김에 여러분들이 이제 여행 오시면은 어, 어떤 어플이 유용하고 또 가격이 저렴한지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알고 있는 이제 네 군데를 비교를 한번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앱으로, 핸드폰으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제일 그래도 유명한 그랩을 한번 켜볼게요. 그래서 이제 목적지는 동일하게 마야몰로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발지는 여기 뷰디맨션 그 근처 설정을 하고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바이크 같은 경우는 삼십구 밧이고 이제 사 인승 승용차 칠십오 밧이네요. 보통 이제 이 일반 자동차 이 플러스 말고 이거를 많이 이제 이용을 하기 때문에 그랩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크 삼십구 밧, 그 다음에 이 사 인승 차량, 이거 준중형이죠. 준중형차 이게 칠십오 밧으로 이제 나오네요. 그랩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여기 보시면 지불 들어가시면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뭐 트래블로그나 그런 카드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그런 거를 이제 add 해가지고 이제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바로바로 결제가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엔 이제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시는 볼트를 해볼게요. 볼트. 이제 볼트도 마찬가지로 마야몰로 똑같은 위치로 이제 음, 목적지를 정했는데, 여기는 이제 여기 바이크는 사십사 밧, 그리고 이제 이코노미 이거는 오십구 밧이네요. 승합차까지 이용을 할 수 있네요. 그래서 볼트가 좀 다양하고, 그 다음에 볼트 역시 이제 카드가 되죠. 그럼 payment에 들어가시면은 카드를 여기다 등록하시면 됩니다. 볼트도. 그 다음에는 이제 요즘에 또 새로 생긴 맥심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예, 마야몰로 했는데, 어, 맥심은 이 사 인승 소형차가 이제 오십오 밧이네. 그리고 바이크는 이제 삼십일 밧, 이제 승용차는 이제 오십오 밧 붙어 있네요. 여기도 이제 다양하게 있네. 차가 뭐 전기차도 있고 여성 운전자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 마지막으로 이제 인드라이브라는 또 앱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제 일반 태국 분들이 이제 하시는 건데, 여기도 마야몰로.
음, 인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승용차가 오십칠 밧, 그리고 이제 바이크는 삼십일 밧이네요. 여기는 이제 전부 그 사 인승밖에 없네요. 사 인승밖에 없고, 어, 짐도 보낼 수가 있고요. 네, 가격도 저렴한데 여기는 제가 이렇게 찾아봤는데 카드 등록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cash로 주거나 아니면 큐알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요. 그 제가 알고 있는, 저도 이제 검색을 해봤고 여러분께 이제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여행 오셔가지고, 음, 본인의 이제 취향이나 상황에 맞게 이용을 하시고요. 여기도 이제 비가 더 많이 이제 올 거기 때문에, 어, 저도 이제 택시를 많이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겸사겸사 저도 이제 오랜만에 알아보고 여러분께도 이제, 어, 조금이나마 정보를 공유하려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고, 저는 이따 이제 오늘 저녁에, 어, 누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녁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예. 좀 쉬었다가, 예, 여러분, 어, 좀 쉬다가 제가 이제 저녁에 만날 사람이 있는데 바로 이제 다름 아닌 우리 구독자분 보니 그 대화를 해보니까 그 학생 비자로 계신 것 같아요. 이 어학당 다니신다고 그래가지고 어, 만나서 그런 것도 좀 여쭤 이제 간단히 맥주 한잔 하려고 하는데 엊그저께 갔던 그 통디바 거기 다시 가려고 그래요. 어, 안 시끄럽고 대화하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삼 일 만에 <laughs> 비가 좀 그쳐가지고 후딱 가야 할 것 같아요. 비 오기 전에. <laughs> 네. 일단 통디 카페에서 뵙겠습니다. 어, 저 먼저 도착했고요. 이제 구독자분은 지금 오시나 봐요. 번 마이미 탕카야로 탕카야. 좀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네요. 그래서 딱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대화하고 음악 듣고 하기가 조용해서 좋네요. 아니, 이게 만났, 만났는데 이제 이 동생분은 어학비자로 일 년?
네, 네, 저는 어학자.
일 년?
네.
음, 가격이 얼마예요? 일 년에?
가격이요? 근데 제 가격이 노멀 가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원래 평균 가격이 치앙마이 대학 저희가 일 년에 학비가 이백이에요.
아, 일 년에
한화로 비교하면 이백인데 저는 되게 저렴하게 운 좋게 해가지고 육십만 원 내거든요.
십만 원?
육십만 원.
아, 육십만 원?
좀 왜, 왜 그런지 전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어쨌든 운이 좋게 했어요. 근데 방콕이 두 배예요.
네, 제가 방콕에 아는 한국 동생이 하나 있는데 그분도 했는데 걔는 사백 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차이 나요. 여기가 낫더라고요.
그러네.
네.
치앙마이가 싸네.
우돈타니는 없어요.
아, 오타니 없고.
<laughs> 있었는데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학원 쪽으로 알아보면 되겠다. 잘.
네.
그러면 또 싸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비자 그냥 뚫어줘요.
어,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삼 개월마다 막 왔다 갔다 하니까 그것도 그치, 이제 뭐 피곤, 피곤하잖아요, 그것도.
아, 비자는 아세요? 안 걸리세요, 근데?
그러니까 나는 바로 갔다 오는 게 아니고 한국도 가고 베트남도 가고 좀 있다 오지 나는.
아, 그러면 되긴 하겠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어학원 쪽으로 이렇게 잘 알아봐가지고 싸게 하면 괜찮겠다.
제가 물어볼까요?
그러니까 한번 예.
여쭤볼까요, 한번? 왜냐면 비행기 값보다 그게 훨씬 저렴할 것 같아.
아이고 귀찮아서 그래. 막 짐 싸고 뭐하고 막 이게
응, 응. 아, 여행 가는 건 괜찮은데, 예, 여행, 내가 어, 여행 가고 싶어!
그거는 괜찮아. 근데
괜찮은데, 그게 아니야! 나가야 돼! <laughs> 그러면 좀 다른
맞아 맞아. 내가 이렇게 또 만나야 정보를 또 얻고 어차피 한국도 가야 되고 일 년에 한 번은. 그리고 이제 유튜브 지금 한지 이제 내일 모레면 딱 오 개월이네.
아,
이제 베트남도 가고 이제 하려고 계획을 짜고 있, 있으니까. 그러면 아버님 계획은 어떻게 돼요? 일 년이면 언제까지 있는 거야?
내년 오월 말쯤까지.
아니, 올 말까지?
그냥, 저는 지금 그냥 어학원 다니면서 주변에 그냥 여행 다니고, 친구, 원래는 목적은, 아, 태국 사람들이랑 대화를 배워서 대화를 해보자.
어. 어.
친구를 만들어보자. 근데 언어를 배워보니까, 아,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구나.
안 그래.
<laughs> 일 년 가지고는 택도 없다.
금방, 금방 배워. 금방 배운다니까, 진짜로.
아, 그래요?
예. 차 렌트는 본인이 한 거예요?
네.
아,
아, 이게 약간 팁이 있는데요. 어, 한국 사람들이 그냥 알아볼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네, 네이버나 아니면 뭐 국제적인 사이트 있잖아요.
뭐, 뭐, 네이버나 뭐, 그거밖에 없지 뭐.
뭐 허츠나 이런 데는 비싸요. 그리고 그렇다고 하기에도 태국 사이트가 또 있어요. 태국 어플도 있고 한데 그것도 저렴하지가 않은데 간혹 그 페이스북에, 그러니까 페이스북에 카 렌트하는 란에 올려주시는 분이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 약간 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아,
저는 솔직히 보기에는 합법은 아닌 것 같은데 조금 그러니까 사양이 안 좋은 자동차로 저렴하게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아, 간혹가다 그렇게.
제 차 같은 경우가 어, 원래 같은 경우는 한 만 이천 바트 해야 되거든요, 한 달에. 근데 제가 지금 팔천 바트 했어요. 팔천오백 바트.
싸네.
네, 저렴하게 된 거. 아니면 또 다른 방법으로는 중고차 사는 방법.
그치, 그치.
어, 저는 아직 안 해봤는데 태국이 약간 중고차에 대해 가격을 잘 해주잖아요. 뭐 만약 예를 들어서 팔백만 원짜리 중고차를 사면 일 년 타고 내가 갈 때 한 칠백에 팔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 좋긴 한데 어떤 차를 잘 고르냐가 중고차인데.
맞아, 맞아. 그런 거 잘 돼 있어. 차가 진짜 있으면 편하죠. 이제 또 더군다나 우기라.
오토바이는 위험하고 안 타본 사람들은 위험하지.
저도 웬만하면 오토바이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오토바이를 못 타요. 무서워가지고.
안 돼, 안 돼. 피해.
진짜 무서워서 못 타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일 년 있을 거라서 갔다 온 게 아니잖아요. 한 번 다치면 가야 돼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아,
진짜 오토바이는 스치면 가기 때문에. น้องครับ มีพี่ไก่ทอดไหม อะไร พี่ไก่ทอด มีครับ อ๋อหนึ่งครับ
여기 영상 올리신 건 어제 하신 거예요? 그제?
그제 그제.
그제?
ที่นี่ที่นี่ 어 ปิดเมื่อไหร่ ตีหนึ่งเหรอ 어 새벽 한 시에 끝났대.
ตีหนึ่ง
니, 니,
여기 좀 아, 카라바오.
แต่ต้องกินเบียร์คาราบาวนะ ใช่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오늘 아, 또 처음 만나니까 대화를 해야 하니까 너무 시끄러우면 그럴까봐 일로 온 거지. พูดได้ไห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잘한다. 이게 카라바오가 잠깐만. ไทย ไทยบริษัทเหรอ ไทยบริษัท
แก้วเลย
어떻게 해요? 알았어?
마시래.
หมดภาษาเกาหลีพูดว่าอะไร
원샷. 원샷.
ไวชา
원샷에 오빠 해봐. 원샷에 오빠.
อะไรนะ
오빠 원샷에.
โอป้า เทบัก
어. 대박.
น่าดู
กำลังกำลัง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เหรอ
เรียนที่ไหน
เรียน 어디야?
เรียน 니만.
님만 님만.
นี่มาพี่ชื่ออะไร
ชื่ออะไรครับ
어, 찰라이?
ชื่ออะไร
데스. <laughs> 삼십.
ไม่ใช่
아니 아니 이름 이름.
아, ชื่ออะไร
ชื่อ อะไร
어.
순.
ซุน
카.
나랑 เหรอ 귀엽대.
ภาษาภาษาเกาหลีพูดว่า
คิวโย
귀여워.
나랑?
อ่า
어.
แม่คิวโย อายุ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ยี่สิบเอ็ด
이십일짜리가 나한테 귀엽다고?
ถ้าถ้ากันเหรอ
미 삼십일.
สามสิบเอ็ด
สามสิบเอ็ด
어, cute? <laughs>
จริงเหรอ
저 폰 아유 달라.
สามสิบเอ็ด
이십삼.
사십.
เจ็ดยี่สิบเอ็ด
이십삼, 이십일. 아니 이게 공부라니까. 이게 공부야 진짜.
아, 예.
อายุเท่ากันไหมคะ
아? 아유 내가 여덟?
สามสิบเอ็ด
삼십팔.
삼십팔, 칠십오.
จ้ะ
진짜? <laughs> 어, เก่งจังเลย ชอบเกาหลีซีรีส์ใช่ไหม 어. 얘네들 그 드라마 좋아한다고 한국 드라마.
까올리
어, 너 걸어봐. 공부해 공부.
<laughs> 지금 아는 단어가 없어요. <laughs>
หนูนาอันนี้เฟิร์น
ใบเฟิร์น
바이프.
ใบเฟิร์น
룸닉 누나 바이프.
Why
누나 is Korean?
ใช่ไม่ใช่หนูนาไม่ใช่โคเรียพี่สาวใช่ไหมหนูนา
누나 is Korean K older sister.
우리, 우리 동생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뭐야, 어학원 다닌다고 느는 게 아니야, 언어가.
이렇게 해야지 들어요.
현장에서. 그치, 그치.
<laughs> 이건 공짜예요.
현장에서 부딪혀야 돼.
<laughs>
그치. 공짜로 배우는 거야, 공짜로. 이 오늘 만난 동생도 성격 밝고 좋네요. 여기서 이제 앞으로 일 년 더 사니까 앞으로 자주 만나고 또 할 것 같아요.
네.
아,
라오? <laughs>
취했다고, 너 취했다고. 이런 데 많이 안, 안 와봤잖아, 그치?
네.
어, 그러니까 지금 거의 처음 왔대요, 처음 여기를. 이런 데 이렇게, 이렇게 푸잉들 있고 한 데를 처음 왔대요. 그냥 혼자 다니고 그랬나봐, 지금까지. 클럽 ที่ไหนที่ในเชียงใหม่
ในเชียงใหม่เหรอ จะเป็นบอมบาวอมอัพ
뭐, 보통 뭐 ปกติชอบตะวันแดงท่าช้าง วอร์มอัพใช่ไหม
ใช่ท่าช้าง
Together.
บอกว่าไปด้วยกันได้ไหม เออ เออ
ไปด้วยกันได้ ไหม ไม่ได้ พรุ่งนี้ทำงานต้องไปวันเสาร์
어. 뭔가 거절하는 느낌인데요?
วัน เสาร์
아, 그러니까 이래 한다고.
<laughs>
วันเสาร์ไปได้
어, วันเสาร์ไม่ได้ 어, 정말로.
왜요?
어, 아, 그러니까 쉬는 날 언제 물어봤더니 네.
오래예요?
쉬는 날 없대. 어우, my god, 안 돼, ไม่ได้ ไม่เหนื่อยเหรอ ไม่เหนื่อย 어,
ฮะ เหนื่อย ก็ต้องทำ ถ้าไม่ทำงานไม่มีตังค์นะ ใช่ไหม
ใช่ใช่ 아유, 그러니까 일을 안 하면 돈이 없다 이 말이야. 아주 그냥 비가 시원하게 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유 동생하고 또 한참 얘기하고 이렇게 라이브 들으면서 맥주 마시고 있는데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바쁘게 움직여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